안녕하십니까, 오도트럭 이승민 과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오랜만에 마이티 큐티 구변 덤프 차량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보시면 차량이 도색과 정비를 마치고 들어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타이어 상태, 육안으로 보았을 때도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프레임에 보시면은 지금 녹, 크랙은 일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보조 타이어도 지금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기름 탱크와 요소수 탱크가 들어가 있는데, 기름 탱크 같은 경우는 지금 부식이 없어서 교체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뒷타이어를 보시면 지금 앞 타이어와 동일하게 마모 상태는 아주 훌륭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면은 자, 뒷부분으로 넘어왔는데 구변 덤프 차량, 카고 차량에서 저희가 이제 프레모를 제거를 하고 지금 캔덤프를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자, 측면에서 보시면 지금 차량이 아주 작아 보입니다. 제가 봐도 정말 작아 보입니다. 그리고 삼 점 오 톤과는 다르게 지금 이 점 오 톤 큐티 같은 경우는 캡의 사이즈도 narrow cab이라 해가지고 일반 이마이티 차량과는 캡의 사이즈가 차이가 납니다. 캡 사이즈도 그렇고 지금 차량 적재함도 작다고 말씀드렸으니 이승민 과장이 지금 직접 적재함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적재함을 직접 측정해 보았는데 이천구백오십이 나옵니다. 적재함 폭 같은 경우는 백칠십육, 일 미터 칠십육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적재함의 길이와 너비를 확인했는데 지금부터는 덤프 작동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랜만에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민 과장이 참 좋아하죠, 이건. 자, 계기판 한번 찍어주세요, 황 실장님. 자, 지금 체크불 들어온 건 없습니다. 뭐 엔진 필링도 좋고요.
보시면은 실내도 중고 차량 치고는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시트 상태도 뭐 그냥 훌륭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핸들 같은 경우는 와이에프 소나타 핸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소수도 들어가고 유로 식스 타입이어서, 그 다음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뭐 오디오에서 블루투스를 원하면 그거는 나쁜 짓이죠. 풀 오토 에어컨보다는 수동 에어컨. 네, 아주 작동 잘합니다. 그러면 지금 피티오를 한번 넣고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치를 밟고, 자, 딸깍 소리 났죠? 자, 지금 피티오를 넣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덤프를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레버를 사용해서 지금 덤프를 지금 작동시켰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은 아주 정갈하게 올라가 있는 덤프의 자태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덤프가 지금 완전히 뒤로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안에 실린더부터 차대 뼈대부터 다시 한번 꼼꼼하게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린더랑 차대 프레임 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쪽으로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지금 피티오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실린더는 지금 오일 누유 하나 없는 걸 보실 수 있고, 타이어 마모도는 더 확실히 보이네요. 그 다음 덤프 바닥을 보시면은 구멍 난 곳 하나 없습니다. 왜 구멍 난 곳이 없을까요? 예, 거금 들여서 새 덤프를 올렸기 때문에 이상이 없습니다. 자, 보시면 이십오 톤이랑 버금가는 이랑 오 사이에 점만 있는 차이점이 있는 차량인데, 보시면은 그래도 덤프의 기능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최대 적재량은 이천이백 킬로그램. 이쪽을 보시면 총 중량은 오천사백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지금 덤프의 바닥 같은 경우는 철판으로 아주 이쁘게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철판 보이십니까? 덤프 바닥의 경우는 지금 철판으로 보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비로 찍든 장비가 올라타든 정말 이상 없는, 끄덕 없는 철판의 새로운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것도 이상이 없는데 내려오는 것도 당연히 이상이 없어야겠죠. 작동 잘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잘 올렸다가 잘 내렸습니다. 뭘 올리고 내렸나요? 덤프 적재함 말입니다. 그러면 내렸으면 피티오를 한번 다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가고 잘 나옵니다. 그리고 차량의 컨디션 같은 경우도 정말 좋습니다. 미션도 정말 너무 보드랍습니다. 한번 와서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 이 점 오 톤 구변 덤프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요즘 힘든 시국인 만큼 저렴한 가격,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차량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오도트럭 이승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